삼성 비스포크 큐커 베이지 들어오는 날. 원하는 색이 없어서 주문을 기다렸어요.
오, 이거는 플라이트, 플라이트 판이고요.
음.
이거는 쿠커, 컬러는 아, 컬러는
엄청 무겁겠다. 어. 우와. 아.
베이지, 베이지 컬러입니다.
아.
베이지 컬러. 언박싱! 베이지. 화이트가 아니라 베이지 컬러.
야.
와우.
기다려서 주문은 받은 거잖아, 이거.
자, 원위치로 해서 베이지, 베이지.
이게 색감 베이지야?
음, 베이지.
색깔이 잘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원위치로 놓고 마저 포장을 뜯겠습니다.
음. 음. 화이트가 아닌 거는 확실해.
거고 말씀할게요. 와우. 고급스러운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입니다. 회전판이 따로 없는 모델이고요. 음, 다 빼고 잠깐만요. 스티커 제거하고 이따 떼겠습니다. 컬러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 정도. 자, 안쪽 내부 보시죠, 내부.
아, 여기. 이거는 뭐, 아, 이거 다 걸리는 부분이구나.
음, 지금 위쪽으로 그 팬이 또 있어서. 자, 여기로는 요리는 총 네 가지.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토스트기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먹어요.
드디어 <clears throat>
이 가전 들여오는 거는 남편이 더 좋아해요. 아주 그냥 신났어, 신났어. 어, 나는 이런 거 그냥 그래. 아, 묵직하다. 환영합니다. 나오네.
코드를
깔맞춤.
이렇게 사용, 여기다 이제 너무 이제 뜨거우니까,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놓고 사용하는 거예요.
음, 음. 바닥에.
어, 바닥에 딱 끼죠, 여기 양쪽에.
음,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는 이제 그 뭐 로스트 치킨이라든지 뭐 닭 요리 같은 거.
음. 위에다 거는 거야.
음, 취향인데 여기 이렇게 놨을 때 이제 밑에 열판까지 같이 하면서 뭐 이렇게 음, 고기 같은 거, 삼겹살.
응. 위아래가 다 골고루 익는다는 거지.
어. 음. 아빠 생각엔 여기다
닦아주고 하려면 안에 맨날 맨날 세척을 해야 되겠네.
그래도 훨씬 낫지.
아니, 저 내부.
이쪽으로 어, 내부.
그지?
글쎄, 저거 그냥 일반 에어프라이어보다 훨씬 나을 것 같고, 이거를 평소에 여기다 놓고 사용해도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좀 지저분해 보이나?
거기다?
왜냐면 여기 안 걸리니까. 여기까지 이게 내려온 게 이게 다예요.
아,
약간 지금 대각선으로 쓸 때만, 아니면 여기다 그냥 따로 보관해.
이렇게 놨다가 쓸 때만.
저기다 진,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놔도 되는데, 근데 이거는 거의 애들은 이제 전자레인지 사용하니까 이거는 우리가 사용할 거니까 저기다 그냥 놓고 쓰는 게 낫겠다.
음. 먼지 쌓이. 음. 애들이 열고 닫기가 괜찮을까?
충분히 괜찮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여기다 보관하는 걸로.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써봐야겠지, 이제. 이제 안녕. 진짜 오래 사용. 이게 몇 년 사용했어요, 우리? 어우.
십 년은 안 됐죠?
에어프라이, 어. 잘 사용했는데. 이제 가야 돼, 너는.
이거 그때 한창 유행했던 에어프라이 초창기 때
음, 이거다. 십팔 년 구월.
팔 년도에부터 에어프라이가 붐이 일어난 거죠. 이거.
음. 네가 자리를 잡았구나. 디자인이, 오, 고급스러워.
색상도 꼭 베이지로 해야 되네.
어, 베이지 진짜 예쁘네.
첫 이용해
아직 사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검안만으로는 시신 상태 판명할 수 없으니 부검으로.
토스트,
토스트.
식빵, 크로와상, 베이글. 음, 식빵을 하겠습니다. 누르면
부드럽게 되겠다?
이 분 한번 돌려볼게요. 하단에 넣어야 돼. 하단.
아, 하단에 앉으니까 뭐라 그러네, 얘가.
그러면 여기가 아니라
<laughs>
하단에 넣고, 어, 넣고, 오케이.
오케이.
또 돌리지 말까?
음, 음.
건조기? 여보 국무부원 돌려? 돌리지 마. 청바지, 바지도 해?
에어프라이어 백구십, 백구십 하고 오 분.
됐어. 아예 그냥 걸쳐놓을까? 오우, 습기 봐. 너무 많이 한다. 가운데 다 익어버렸네.
오, 맛있겠다. 아까도 다 익은 상태였나 봐. 뭐 파는 것 같아요. 뭐.